그래도 약간 비엔나는 약간 도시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 이런 이 느낌. 피트니스가 되게 많네. 여기 사람들 운동을 좋아하나 보다. Austrian bistro. 맥주.
Very clean, super clean.
어, 약간 진짜 깔끔한 라거네. 비프 스페니첼 이게 그건가 보다. 그리고 이거는 슈니첼 돈까스. 이건 돈까스. 슈니첼이 돈까스의 원조라고 하더라고요. 이건 약간 파스타는 아니고 음, 바삭한데? 약간 이거 밥 비벼 먹으면 좋을 것 같은 그런 느낌. 어, 캐시만 먼저인데? 문제, 그 캐시만 받는데. 횡단보도 색깔 특이하다. Rainbow다, rainbow. 약간 길거리 보는 게 재밌는 오스트리아네요. 아, 세계 삼 대 오페라 극장 중에 하나인 빈 오페라 하우스인데 지금 비시즌인가 봐요. 칠월 중순부터 이제 팔월까지는 공연을 거의 안 하더라고요. 저기서는 공연을 아쉽게도 못 보게 됐습니다. 구월부터 다시 시즌 시작하더라고요. 오페라고 발레 다. 여기 핫도그집, 여기 또 비엔나 왔으니까 소시지 한번 먹어야죠. 근데 사람 많네? 어, thank you.
This one?
샤워크라프트? 이게 뭔데? 그리고 이거는 핫도그 and 소세지.
Oh.
오. 음. 여기다가 이 당근 김치를 넣어서 먹으면 더 맛있지. 호프스, 호프부르크 궁전입니다. 저기 위에 있는 쌍두 독수리가 가문의 문장이자 신성 로마 제국의 문장이기도 했다네요. 이 느껴지는 궁전. 호프부르크 Palace. 사람들 여기 그냥 앉아있고 이런 거 보니까 뭔가 마음이 따스워지네. 진짜 오스트리아가 이천이십 년에 세계 녹색 도시로, 녹색 도시 일 위로 선정됐다는데 왜 그런지 알 것 같아. 공원도 너무 많고 나무들이 너무 예뻐.
여기 오스트리아 비엔나도 그 맥주 양조장이 한 삼백 개 이상인가? 있을 정도로 엄청 유명하대요, 맥주가. 역시 독일 오스트리아라서 그런가? 그래서 오스트리아 맥주를 먹으러 왔어요. 비엔나 라거 beer. 아, 이 집 맛집이었네요. 지금 한 일곱 시 반 되니까 자리가 꽉 찼어요. 벨베데레 궁전. 정원이 엄청 넓네요. 여기는 이제 합스부르크 가문에 충성을 한, 이름은 기억 안 나는데 땡땡 장군님의 지었던 궁전으로 이제 후대가 없어가지고 나중에 합스부르크 가문에서 이걸 매입을 하고 지금은 미술관으로 쓰인다고 합니다. 아주 크다. 핑크스 조각상이 많네요. 여기 입장권은 조금 비싸네요. 이십팔 유로? 이쪽 오른 일 층에서 올라와서 오른쪽 방으로 오면 에곤 실레의 작품이랑 클림트의 작품. 에곤 실레도 오스트리아의 대표적인 화가. 중앙에 클림트가. 초창기 때는 클림트가 황금을 사용하지 않았는데 아버지와 형의 죽음 이후에 갑자기 슬럼프에 빠졌다가 다시 작품 활동을 하면서 화풍이 좀 많이 바뀐 것 같아요. 여성을 좋아하고 여성을 많이 만났다. 또로로.
This is the normal one. Yeah. Sweet. Or you have the, the beer tasting. This is here. All five is small glass. This all is half liter.
그러면 이거 먹어보자. 여기 있는 건 다 라거래요. 얘네는 라거를 많이 마시나? 오스트리안 파스타인데 그냥 라자냐 같이 생겼네요. 라자냐, 비주얼. 맛있어.
맛이 괜찮아요.
맛있나? 가격도 싸요. 구 점 팔일 유로였나? 바로 슈바인 학생인가요? 여기서는 뭐 surstelze? 뭐 이렇게 부르는 것 같은데 먹어볼게요. 이 정도로 클 줄 몰랐지. 대박. 잘라보자. 자르기가 힘들어 보이네. 진짜 겉이 바삭합니다. 음, 겉에 바삭한 족발인데 부드러운 족발에 겉이 엄청 바삭한 느낌. 저 족발 분해. 오스트리아 먹을 게 많네. 네, 살코기. 난 닭껍질, 어, 닭껍질만 먹을 때도 있거든. 해야 되겠는데? 이거 진짜 너무 양이 많아가지고 얘네 싸서 저녁에 먹어야겠다. 팁 포함 오십오 유로. 여기도 팁을 받네요. 십, 십 아, 유럽이 해질 때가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캘리포니아도 예쁘다고 생각했는데 거기 뭐 뺨 때리는 수준. 오, 사람 진짜 많네. 근데 이렇게 무료 공연을 많이 해주는 건 좋은 것 같아요. 다 무료로. 마파두부 먹기. 내 최애 마파두부. 진짜 선식 마파두부네. 감사합니다. Einspänner 먹으러 왔어요. 카페 귀엽다. Einspänner. 여기 밑에는 뜨겁고 위에는 크리미.
어.
어, 안 돼. 크림이 안 달고 맛있어. 약간 카이막 먹는 느낌이랄까?